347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조금 노가다를 하면서 문제를 풀 거예요. 그냥 문제에서 알려준 대로 우직하게 한번 풀어가 볼 겁니다. 이 문제가 나중에 그 비율 관계를 이용을 하면은 문제가 굉장히 뭐 거의 이제 한 30초 안에 마무리되는 그런 형태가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지금은 별거 없습니다. 자, 문제에서 여기 위에서의 접선이 이 곡선과 다시 만나는 점을 B라고 하고, 다시 그 변 B에서의 이 곡선과 만나는 점을 C라고 한다. 이랬을 때 뭐 이 두 좌표에 대한 그 함수값의 합을 힌트로 줘놨습니다. 자, 딴 거 안 하고 바로 갈게요, 얘들아. 이거 미분해 봅시다. F'x는 3x제곱 플러스 a가 될 거야. 그러면 f' 마이너스 1이 얼마입니까? 여기다 1 넣으면 a 플러스 3이 되겠지, 그치? 그럼 A에서의 접선이, 첫 번째 접선이 어떻게 되냐? 접선 y는 기울기 이거야. A 플러스 3, x 플러스 x1 에다가 y1, 요게 이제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정리를 한번 해줘 보면 a 플러스 3x에다가 이게 a는 소거돼요. 바로 플러스 2가 나온다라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됐지? 자, 이때 요것과 fx가 만나는 교점 b를 찾으러 가자. 알겠지? 자, 교점 b를 찾으러 가려면 여기 있는 fx랑 요 접선을 다시 연립을 해줘야 됩니다. 오케이? x세제곱 플러스 ax 요거랑 a 플러스 3x 플러스 2 요렇게 이제 연립해줘야 돼. 정리를 해보면 x세제곱에 ax는 소거되고, 그럼 넘어가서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는 0 요렇게 나와지. 이때 이건 이제 조립제법 통해서 풀어야 되겠지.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 성립합니다. 1, 0, 마3, 마2. 요 조립제법은 안 적으셔도 되고요. 마이너스 1 넣으면 1, 마1, 마1, 1, 마2, 2 해서 0 돼. 그럼 이게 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이니까 1, 2에서 그치? 이렇게 돼야 되겠지? 그러면 이게 x 플러스 1이라는 인수가 두 개 있는 거고 x 마이너스 2는 0 요렇게 이제 나와집니다. 그래서 만족하는 x값이 마이너스 1은 기존에 있던 그 접선이었고 2가 나와줘요. 2. 자, 그러니까 b값이 2인 거야. small b값이. 교점 B의 x좌표를 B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까지. 그럼 이제 또 문제가 다시 또 시작되는 거야. B점은 x좌표값 2 나왔습니다. 2, 2 대입하면은 여기 또 2a 플러스 8이라고 볼 수 있고, 역시 또 똑같은 과정에 의해서 뭔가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이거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야. 조금 귀찮죠? 자, f'2를 계산하자. 그럼 a 플러스 12가 되고 여기에서 이 접선을 또 구해줍니다. Y는 a 플러스 12 x 마이너스 x1 y1. 자, 한 번 더 정리할게요. 12 x에다가 마이너스 2a는 없어져요. 마이너스 24니까 마이너스 16 맞나? 24에서 8 빼면 그치? 이렇게 되겠다. 교점 C를 구하기 위해서 또 역시 또 이거랑 얘랑 연립합니다. X세제곱 ax는 a 플러스 12x 마이너스 16. 역시 ax는 없어지죠. X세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16은 0이 나와줘요. 됐지? 이게 원래 이제 2라는 요 점에서 그건 접선이고 저게 사실 이제 접선이었기 때문에 2가 이제 중근으로 또 나와지는 그런 상황이야. 그래서 자, 요거를 조립제법 바로 2로 두 번 해버리면 돼요. 1, 0, 마이너스 12, 16. 2, 1, 2, 2, 4, 얼마야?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6. 여기 0 나오지? 2 바로 해버리면 됩니다. 이것도 혹시. 아니면 그냥 2차 해도 되고. 1, 2, 4, 8에서. 그럼 얘가 x-2의 제곱 x 플러스 4는 0이라서 만족하는 x값이 마이너스 4가 나와집니다. 그러니까 c값이 마이너스 4라는 거지. 자, 마무리할게요. FB 더하기 FC가 마이너스 81에 여기에다 2를 넣고 4, 마이너스 4를 넣어서 더한 게 마이너스 80이다. 자, 계산해 볼게요. 저기 2 넣으면은 2a 플러스 8이고 마이너스 4 넣으면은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64가 마이너스 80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2a에다가 이거 두 개 계산하면 얼마니? 마이너스 56. 너만 플러스 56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24가 되겠고요. 만족하는 이거 12 맞니? A 값은 12가 나와지겠어요. 문제 더럽죠? <laughs> 사실 이제 이건 쌤이 정말 그냥 기본적인 방법으로 풀어준 거고, 이게 여러분들이 그 접선과의 관계를 이해하면 또 다른 방법이 또 풀어지고, 그리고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비율 관계 알고 있으면 이건 뭐 너무 이런 과정에 거의 의미가 없는 그런 문제가 되는 형태입니다. 자, 어쨌든 요거는 요렇게 한번 마무리 해볼게요. 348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3차 함수가 그래프 그려져 있고요. 여러분 이제 여기 홀수차만 있는 거 보면 기함수라는 것도 이런 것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때 여기 위에 있는 어떤 점 P에서 P를 A, B라고 했습니다. P에서 접선을 그을 거예요. 요렇게. 그때 만나지는 요 Y절편을 Q라고 하고, X축에 평행한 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점을 R이라고 했습니다. 이때 문제에서 준 힌트가 뭐냐면 요 길이랑 요 길이가 1대 3이다 라는 힌트를 줬습니다. 야, 지금 이 R점은 X, B, Y좌표값이 얼마입니까, 이게? B니까 요 길이는 그럼 뭐가 돼야 되는 거야? 길이만 본다면 3B가 돼야 되는 건 3B가. 그치? 자, 그럼 요 길이가 3B가 된다라는 걸 이 접선 구에서 한번 좀 적용을 해주도록 합시다. 자, 미분하시고요. y'은 x제곱 마이너스 1. 그럼 여기 있는 요 점에서 기울기는 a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럼 접방은 y는 기울기 요거고 x 마이너스 x1 플러스 y1. 여기에서 우리가 필요한 게 y절편값이에요. 그러니까 x값에 0 넣은 값을 우리가 찾아보자. X에다 0을 집어넣어주면 y는 여기 0 넣으면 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가 돼요. 이게 y절편이거든? 근데 얘가 여기 위치하니까 이거는 양수인 거야, 음수인 거야? 음수인 거야, 음수. 그러면 요 길이랑 비교하려면 여기에다 마이너스를 붙여서 비교해야 되겠죠? 결국 여기다 마이너스 붙인 값 a 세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3b가 돼야 되는 겁니다. 자, 요렇게 힌트 하나 나왔고, 지금 A랑 B에 관련된 식이 나왔는데 우리는 이미 A, B에 관련된 식을 하나 알아야 돼요. 뭐냐면 A, B가 여기 함수 위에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 점을 그냥 대입해서 B는 3분의 1 A 세제곱 마이너스 A라고 이제 해줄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겠어요? 그럼 이제 뭐 얘는 연립이니까 여러분들 풀어주면 되겠지, 그치? 답을 좀 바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요 정도는 이제 B 대신에 그냥 바로 대입해서 마무리하면 되잖아. 그치? 자, 그럼 정리해 주시고요. 요거 만족하는 A 값은 3. A 값 3 나오면 B 값은 6이 나와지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원하는 게 두 개 곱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18. 349번입니다. 자, 문제는 읽어보셨지 않습니까? 지금 여기 y는 x제곱 위에 2,4라는 직선에서 접선을 긋고 거기에 x축과 만난 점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고 다시 그 x값을 갖는 점에서 접선을 긋고 이런 과정을 계속 반복하겠다라는 겁니다. 상황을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여기에서 접선을 그어. 그럼 요 만나는 요 지점에 대한 x좌표가 똑같은 요 점에서 되겠니? 다시 접선을 그어. 그 요 점이 나오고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가졌을 때 11번째 값을 구하시오라고 <laughs> 얘기를 했습니다. 됐지? 자, 그러면 11번째까지 우리가 바로는 못 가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규칙성을 판단을 해야 되니까 한 번은 해봐야 돼. 요거 처음 접방부터 한번 구해보자. 예, 이거 y'이 2x니까 기울기 얼마입니까? 기울기 2 넣으면 얼마 나와? 4 나오지, 그치? 그럼 첫 번째 접선은 y는 mx-x1 플러스 y1이니까 y는 4x-4입니다. 그럼 요거 x절편 얼마 나와요? 1 나오잖아, 그치? 여기가 1 나오는 거야, 1. 근데 여기가 a1인 거야, a1. 첫 번째 지점. 그치? 이렇게 나오죠. 근데 첫 번째 값을 구하긴 했는데 이거를 11번을 다 할 건 아니잖아. 그치? 그러면 이걸 이제 일반화를 해야 돼. 이 수열에서 어떤 항과 그 다음 항 사이의 관계를 우리가 끌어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잡겠습니다. 여기를 어떤 임의의 AN인 지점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알겠지? 오케이? n번째 지점이라고 봐. n번째 지점이라고 보면 이 y좌표는 an제곱이라고 볼 수 있어요. 됐지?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이 뭐냐면 요 점에서 접선을 긋고 그때 이 나오는 x절편이 그 다음 항이 된다라는 것을 포인트 잡아주면 될 것 같아. 알겠죠? 그래서 자, 접점 an, an 제곱에서 그럼 기울기는 얘는 2an이 될 거예요. 그럼 접방이 세워지겠지? y는 2an x-an 플러스 an 제곱이라고 나와질 거야. 요 접선의 x절편값이 다음 an이 되니까 여기 x절편 구하기 위해서 y값에 0을 대입을 할 거예요. y에 0을 대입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자. 0은 2anx, 얘랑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2an 제곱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an 제곱이 나올 거고, 그러면 양변에 an 나누고 생각을 해봐. 그럼 x값이 뭐가 나옵니까? 2분의 1 an이 나오는 거야. 이때 요 나오는 x값 자체가 그 다음 항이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 있는 이 점화식이 뭘 의미하는 거야 지금? 전항에서 다음 항으로 가기 위해서 얼마를 곱해가는 수열입니까? 2분의 1을 곱해가는 등비수열은 등비수열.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A11은 첫 항이 1이니까 첫 항 1에서 공비를 몇 번 곱해야 될까? 10번 곱해야 되겠지. 따라서 2의 10제곱은 우리가 계산될 수 있는 값이니까 2024분의 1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정리합시다. 350번 풀어볼게요. 자, 3차 함수 최고차항 계수 1 나와 있습니다. 오늘 개념에서 배우고 왔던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적용을 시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조건은 극한값은 이따가 보고 일단 가조건부터 보자. y는 x 플러스 1이라는 직선이 fx와 1,2에서 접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얘들아, 요거를 쌤이 여러분들 이제 그래프 그릴 줄 아니까 상황을 한번 좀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3차 함수 최고차항 계수가 1이면 뭐 대충 이 정도로 생각해도 되겠지, 그치? 그지? 이때 y는 x 플러스 1이라는 직선이 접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기울기가 1인 직선을 그어서 접선으로 한번 표현을 해본다면 뭐 그냥 대략적인 형태만 보겠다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 알겠지? 그럼 얘가 지금 몇 콤마 몇인 거야? 1,2가 되는 거야. 오케이? 됐지? 얘가 y는 fx고 얘는 y는 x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됐죠?
저 위쪽일 순 없는 거예요.
아, 위일 수도 있어. 근데 지금 대략적인 형태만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식을 이제 어떤 식으로 작성할 거냐면, 여러분들 fx랑 x 플러스 1이라는 걸 봤을 때 지금 이 교점이 1이라는 곳도 있고 여기 어떤 특정한 지점도 있잖아. 근데 여러분들 여기 이제 여러분 해봤으니까 1이라는 지점이 그냥 일반적인 교점이 아니죠?
네.
그지? 근이긴 한데 무슨 근으로 나와지는 지점이 될까? 중근이 되는 거야, 중근. 오케이? 그리고 여기 있는 이 x좌표를 쌤이 알파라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러면 fx랑 x 플러스 1을 연립했을 때의 근이 뭐가 나오는 거야? 알파랑 1이 나오는데 1이 무슨 근인 거야? 중근이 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이해되겠니? 자, 그러면 식을 이렇게 세울 거예요. 이항시켜서 x 플러스 1이라는 이 식이 식의 형태가 어떻게 될까요? x 마이너스 알파에다가 x 마이너스 1의 제곱으로 표현이 되겠다. 이해됩니까? 여기까지? 그럼 자, 지금 이렇게 식을 세움으로써 여러분들 그 위에 나 조건에다가 이 분자에다가 이제 쓸 수 있는 뭔가 이제 나와졌습니다. 됐지? 자, 이제 나 조건에서 보면 이 f'x가 나와 있네. f'x 빼기 x가 나와 있으니까 요거 미분해가지고 또 뭔가를 확인을 해봅시다. 자, 미분해 줄 거야. 미분하면 f'x 마이너스 1은 이거 곱미분해야 되겠다. 앞에 거 미분하면 안 써도 되고 뒤에 거 미분하면 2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이제 쓸 수 있겠네. 됐지? 우변을 조금만 정리해볼까? 우변을 x 마이너스 1로 묶어주면 요거랑 요거 남겠지. 그러면 여러분 좀 바로 생각해서 쓸 수 있죠? 자, 뭐 쓸 거냐면 2x랑 x 더하면 3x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1 이렇게 표현이 돼요. 자, 지금 문제에서 f'x에서 x 뺀 걸 여기다 쓰길 원하지. 그지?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만들어서 갑시다. 자, f'x는 f'x에다가 자, 요거를 일단은 요렇게까지 냅둬 놓고 1을 이항시키면 여기 플러스 얼마입니까? 1이지. 근데 거기에다 이제 마이너스 x 해줄 거예요. 마이너스 x 하면 여기도 마이너스 x 들어오겠죠. 됐어? 이때 여러분들 저기 식에서 이 뒤에 이 따로 나온 이 식이 같이 또 묶어질 것이다 라는 생각은 듭니까?
아, 네.
마이너스 1로 묶으면 x 마이너스 1이라는 인수가 나와지잖아. 그지? 그럼 식 정리를 다시 x 마이너스 1로 묶어주세요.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남으니까 요 안쪽에 있는 거랑 마이너스 1 더 한번 계산해서 이렇게 나온다.
자, 마무리 된 거야. 그러면 얘들아, 분자에서 요거 보이죠? 여기에 x-1에 뭐가 있어? 제곱이 있잖아. 그거랑 여기 x-1 하나가 약분되고 뒤에 나오는 여기에도 누가 있습니까? x-1이 있으니까 x-1이 다 소거돼 지금. 이해되겠니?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식을 다 적용하고 약분을 시켜서 남는 식만 적겠습니다. limit x가 1로 갈 때, 자, 분자에 들어갈 식이 이거였는데 딱 누구만 남게 되는 거야? x 마이너스 알파만 남게 되죠. 그리고 분모는 x-1이 약분 하나 되고 여기에서도 x-1이 하나 약분 되는 거야. 남는 건 뭡니까? 3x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2. 얘가 3분의 1이라는 거지. 요거 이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쭉쭉 대입해서 마이너스 2알파 플러스 1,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이 3분의 1이야. 마이너스 3알파 플러스 3이 마이너스 2알파 플러스 1이니까 알파는 2가 나와지겠네요. 자, F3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알파에다가 2를 넣어주고 x에다 3을 대입을 해주세요. x에다 3을 대입하면 F3, 여기다 3 대입하면 빼기 4는 3 대입하면 여긴 1이고 여긴 4니까 여기 4가 되겠다. 따라서 F3은 그렇죠. F3은 8이 되겠습니다. 351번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 fx가 주어져 있고 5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서 정의되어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때 문제에서 이게 좀 약간 그림이 이상하긴 한데 그냥 봐주세요. A랑 B점이 여기 마이너스 3이랑 6이 있는 상황에서 여기 위에 있는 한 점을 잡고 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최소가 되게 하는 점 P를 Q라고 한대요. 근데 여러분들 그 Q가 어디에 있을지 충분히 예측할 수 있지 않습니까? 어디에 있어야 돼? 여기 있는 직선 선분 AB랑 기울기가 어때야 돼? 기울기가 같은 지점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어졌을 때 여기 점 Q가 가장 그 삼각형 넓이를 최소가 되게 하는 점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AB의 기울기 얼마예요? 얘가 2죠? 3 증가할 때 6 증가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울기 2 되는 값을 먼저 찾아줄 거야. 그래서 Q점의 좌표를 찾을 겁니다. F'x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고 우리는 이 기울기 값이 2가 되는 값을 찾을 거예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0이다. 1, 3 주면 x값이 마이너스 1 또는 3이 나오겠죠. 그쵸? 근데 명백히 지금 저 지점은 x좌표가 얼마인 지점이겠어요? 음수인 지점이 되겠지. 3이 되면은 더 너무 커져 버리잖아, 넓이가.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 Q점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해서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Q점 찾았어요. 이때 이 Q점에서의 접선과 다시 fx가 만나는 거 찾아야 되니까 우리가 접방을 다시 세워야 되겠네. 자, 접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는 아까 2였었고요. x-x1, y1 얘는 2x 플러스 3분의 5가 되겠습니다. 조금 귀찮지만 연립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알겠지? 교점을 찾아야 되니까. 되게 귀찮지? <laughs> 3분의 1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는 2x 플러스 3분의 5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해서 이거를 풀어주시면 생략해도 될까요? 여기에다가 3분의 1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분의 5는 0에서 3을 곱해서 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9x 마이너스 5는 0이다. 이렇게 나와지는데 x가 5일 때 성립합니다. 얘들아. 자, 만족하는 x값이 5가 나와서 거기에서 말하는 R점의 좌표가 5, 뭐시기로 이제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5를 대입을 해주면 여기 10이니까 3분의 35가 되겠습니다. 문제에서 이 QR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했어요. 얘랑 얘 사이에 이제 거리를 구해주시면 되겠어요. 요건 그냥 답은 바로 쓰겠습니다. 6루트 5. 정리할게요.